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만들어 놓으면 든든한 밑반찬 더덕 고추장 장아찌를 물 생기지 않으면서 쫄깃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. 흙 묻은 더덕 깨끗이 씻어서 물기 닦았습니다. 일 킬로그램이고요. 껍질 벗겨줍니다. 칼을 이용해서 뿌리 자르고 살살 돌려가면서 벗겨주기도 하고요. 아까운 살이 좀 나가기는 해도 감자칼로 벗기면 조금 수월합니다. 깨끗하게 껍질 벗긴 더덕을 굵은 거는 반으로 자르고 가는 건 그대로 해도 좋습니다. 칼등으로 톡톡톡톡 두들겨 주거나 밀대로 두들겨도 되고요. 밀대로 지그시 누르듯이 밀어줘도 좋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 밀대로 미는 게 소음도 줄이고 납작하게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혹시 옆에 같이 사는 사람 있으면 힘 좀 쓰라고 해보세요. 쉽게 해결됩니다. 더덕을 밀어서 이 상태로 바로 담그면은 수분이 나와서 양념이 흘러내리고 제맛을 낼 수가 없는데요. 바람 통하는 곳에서 반나절만 말려주면 꾸들꾸들해집니다. 실내에서는 선풍기 사용하면 좋습니다. 더덕 말려놓고 양념 준비합니다. 고추장 깎아서 한 컵이고요. 진간장 반 컵입니다. 고춧가루 반 컵하고 매실액 반 컵입니다. 쌀엿도 반 컵 들어가고요. 물엿이나 올리고당도 괜찮습니다. 미리 만들어서 고춧가루가 충분히 풀어지게 해줍니다. 꾸들꾸들 적당하게 잘 말랐습니다. 베란다에서 선풍기 바람으로 다섯 시간 말렸습니다. 이제 거의 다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준비해둔 양념장으로 무쳐주기만 하면 고급진 밑반찬 한 가지 추가됩니다. 껍질 벗기고 두들겨주고 말리고 하는 과정이 좀 번거롭기는 해도 밑반찬으로는 최고입니다. 고기 구울 때 옆에 올려 같이 구워도 좋고요. 먹을 만큼 조금 덜어서 쭉쭉 찢어서 다른 양념 필요 없이 참기름 조금 넣고 조물조물 무쳐 드시면 좋습니다.
용기에 담을 때 꾹꾹 눌러 담고 덜어 먹을 때도 꾹 눌러서 관리를 잘하면 보관기간이 길어집니다. 그런데 보통 사, 오 개월이 지나기 전에 맛있어서 다 없어집니다. 냉장 보관하시고요. 더덕 고추장 장아찌 맛있게 담가 드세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